안녕하세요. 저는 6학년 13살부터 중학교 1학년 14살까지 짝사랑을 한 친구가 있었어요.
이응우. 가자.
아, 짝사랑. 자, 시작부터 뭔가 아련한데요.
이응.
태희랑 저는 학교에서 장난을 치고 사탕까지 줬어요. 반 친구들이 제가 태희를 좋아한다는 것을 알고 저보고 빨리 고백하라고 저도 하고 싶었는데 너무 떨렸어요. 떨려서 고백을 하지 못했습니다. 차이면은 친구로도 못 지낼 것 같아서요.
근데 안 돼.
저 그 마음 이해합니다. 저는 용기를 내서 저번 주 목요일에 고백을 했습니다.
짝사랑이랑 깨졌어요.
태희가 응 이라고 해서 커플이 되었어요.
키키키키크. 유아.
제가 잘 보이기 위해서, 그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저는 살도 빼고 일요일에 이제 데이트를 갔습니다. 데이트에서 롯데마트에서 만나자고 했어요. 만난 다음에 그녀에게 옷도 사주고 가방도 사주고 고기도 사줬어요. 너무 좋았습니다. 사연은 여기까지예요. 사실 길지 않아요. 근데 그 과정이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
빼.
순수함, 사랑을 느끼는 그 순수함이 느껴져가지고 정말 부럽네요.
부럽다.
맞아, 탄영아, 부럽다. 그 순수한 그 모습 그대로 앞으로도 진짜 오랫동안 이쁜 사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영상 조회수 250회 디귿글. 멋진 남. 사연 올린 남요.
멋지다. 사연 올린다면
디코. 키키으.
부럽다. 이쁜 사랑하렴. 응원할게.